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현정입니다. 오늘은 유지나 가수님의 모란 갖고 왔습니다. 저번 주 목요일날 오유진 양이 불러서 막 가슴을 찡하게 했죠. 우리도 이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이 곡은 21년 3월 12일 날 발표된 곡이더라고요. 근데 꾸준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야 오유진 양 때문에 들어봤네요. <laughs> 우리도 이 곡을 배워보도록 해요. 아셨죠? 이 곡은 발음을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말하듯이 이 곡은 이렇게 불러야 된답니다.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우선 1절부터 제가 부르면서 시작할게요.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살지 말아라. 엄마가 그랬었지 나만은 것 다 해봐라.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언제나 엄마는 너의 편이라고. 여기까지 하고 이제 엄마 엄마를 알려드릴게요. 나왔지. 이 곡은 셋 있다는 표로 돼 있어요. 셋 있다는 표는 앞에 여기 첫자 강조해 주시는 거 아시죠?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이렇게 앞에 첫자를 강조해 주는 것 아시죠? <laughs> 강조해 주세요. 아셨죠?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여기 똑같아요, 음이. 근데 여기 나자만 반음 올라가요. 나하고 여기 습자. 그러니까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음표는 있는데 가사가 없잖아요. 거기는 내 속마음 내주면서 하세요. 해볼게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알고 나니까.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여기도 엄마를 닮았구나. 그리고 눈가에 여기 눈, 가자만 반음 올라가고 여기 좀 틀리죠? 해볼게요. 엄마를 닮았구나, 엄마를 닮았구나. 셋 있다는 편은 앞에를 강조해 주시는 거 아시죠? 해볼게요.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눈가 가는 살짝 올라갔다 내려오세요. 눈가에 내린 내리인 아셨죠? 내성목 내린 주름도 내린 주름도 주름도 반음씩도 올라가요. 그죠? 주름도에서 내린 주름도 내린 주름도. <laughs> 해볼게요. 엄마를 닮았구나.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엄마 어디 갔어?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세자까지 똑같죠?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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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사는 사는, 그죠? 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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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습도, 모자 또 올라가고 사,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해볼게요. 시작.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사는 사는 모습도. <laughs> 모든 걸 닮았구나. 색깔랑 똑같다고 했죠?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좋아요. 쿵. 여기까지 또 해볼게요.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쿵. 눈물도 눈물도, 여기 내성목 내주는 거 알죠? 눈물도 눈물도 더 아셨죠? 눈물도 웃음도, 눈물도보단 반음 내려와 갖고 해요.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 입맛까지도 눈물도 눈물도 웃음도 도 아셨죠? 도 눈물도 웃음도 임마 임마 여기도 내성모 임마까지도 도 도만 써있지만 그냥 내성모 내주세요. 임마까지도 <laughs> 후 해볼게요. 눈물. 눈물도 웃음도 입마까지도 또 엄마가 그랬었지, 엄마가 그랬었지. 다 톤이 똑같죠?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살지 말아라. 아이고, 목이 칵 막히네. 엄마를 하도 불러서 그런가? <laughs> 잠시만요. 해볼게요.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나처럼까지 똑같아요. 살, 반음 올라가고 살지, 사, 여기 내성모 살지 말아라, 살지 말아라, 살지 말아라, 살지 말아라. 말하듯이 아셨죠? <laughs> 해볼게요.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살지 말아라. 엄마가 그랬었지, 엄마가 그랬었지. 똑같죠? 남 하는 것 다 해봐라. 아까는 내려가고 여기는 올라가고, 그죠? 엄마가 그랬었지, 남 하는, 남 하는. 하여간 여기를 강조해주면은 맛이 나요. 엄마가 그랬었지, 남 하는 것 다 해봐라, 것 다 해봐라. 그죠? 것, 것 하면서 것 하면서 내려오죠. 것, 다, 아. 내성모 걷다 해봐라. 좋아요. 쿵. 해볼게요. 알아라. 그 엄마가 그랬었지, 남하는 것 다 해봐라. 그 여자라 참지 마라. 또 나와요. 여자라 참지 마라, 참지 마라. 아, 여기는 아까지 해주면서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맛이 난답니다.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그래야지 이거랑 연결하기가 편해요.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순간에도, 아시죠? 순간에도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좋아요. 해볼게요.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언제나 엄마는 너의, 언제나 엄마는 강조, 언제나 엄마는 너의, 너의는 16분음표니까 빨리 해주세요. 이거는 8분 음표지만 이거는 16분음표니까 빨리 너의. <laughs> 언제나 엄마는 너의, 언제나 엄마는 너의 쉬고 편이란 고, 편이라고, 편이라고. 아시죠? 해볼게요. 언제나 언제나 엄마는 너의 편이라고. 엄마 엄마 거기까지는 다 배웠어요. 그죠? 엄마 엄마 마자에 강조를 했어요. 엄마 입을 엄마 말을 크게 해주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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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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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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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엄마 알겠죠? 엄마. 한 박자 반이잖아요. 엄마 엄마 마는 조금 살짝 더 길게 엄마 엄마 아셨죠? <laughs> 엄마 엄마 좋아요. 엄마 엄마 <laughs> 해볼게요. 그리고 부를수록 부를수록 숫자에 강조해 주시고 여기 셋 있다는 표니까 부를수록 부를수록 먹먹한 먹먹한 먹먹 먹먹 먹먹한 아시죠? 먹먹한 그 이름, 그 이름 없네. 엄마 엄마부터 할게요. 아니 엄마 엄마 왜 위에 엄마. 오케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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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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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제발 제발 쿵 아프지 아프지 아셨죠? 내성목 내주는 거 아시죠? 제발 아프지 마자는 살짝 내려갔다가 올려줘요. 여기 나가리 강조를 하면서 올라가세요. 제발 아프지 마세요. 아셨죠? 아프지 마세요. 요, 요 하면서 쭉 하면은 이게 삑사리가 나요. 그러니까 아프지 마세요. <laughs> 마세요. 알을 내주세요. 아, 아프지 마세요. 아, 아프지 마세요. <laughs> 아셨죠? 세요. 아프지 마세요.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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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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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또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다가 강조를 해서 사랑합니다. 세디터는 표 아셨죠? 여기를 강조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좋아요. 아기처럼 점점 작아 없네요. 그러니까 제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지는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라고 해주시면 돼요. 우리 엄마. 아, 이렇게 이제 여기 받침 있는 거 있잖아요. 받침 있는 데는 이렇게 굴려주세요. 굴려주세요. 영어 막 굴리듯이, 영어 발음 굴리듯이 굴려주세요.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laughs> 해볼게요. 아, 어디, 아까 어딨지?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다음 세상에, 다음 세상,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 그때는 엄마가, 그때는 엄마가. 다음 세상에 해볼게요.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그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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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똑같죠. 그때 똑같고 는 그때는 발음 또 올라가서 엄마가 엄마가 잠깐 쉬고서 나의 나 의라고 하면 안 돼요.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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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애로 해주세요. 나의 딸로 로 태어나 딸로 저기 내성모 내주면서 하세요. 딸로 태어나 주세요. 해볼게요. 다음 아기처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2절 해볼게요. 둘, 셋, 넷. 엄마가 그랬었지. 내 나이 되면 안다고. 엄마가 그랬었지. 철들면 이별이라고. 가진 것 그보다 더 몇천 배 더 준 사랑. 엄마가 지어준 밥이 먹고 싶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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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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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태어나 하고서 살짝 쉬고서 주세요. 여기까지 끝까지 하려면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살짝 쉬어줘야 돼요. 다시. 아우, 벌써 20분이 넘었네. 엄마를 생각하시면서 <laughs> 불러보도록 해요. 많이 들어야 돼요. 셋, 넷. 엄마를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살지 말아라. 엄마가 그랬었지 남하는 것 다 해봐라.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언제나 엄마는 너의 편이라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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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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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태어나 주세요. 둘, 셋, 넷. 엄마가 그랬었지. 내 나이 되면 안다고. 엄마가 그랬었지. 철들면 이별이라고. 가진 것 그보다 더 몇천 배 더 준 사랑. 엄마가 지어준 밥이 먹고 싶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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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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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다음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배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I love you. Bye bye.